워낙 난치성이고 그리고 생긴 지도 오래된 흉터라서 진짜 세게 쐈어요. 모든 분들한테 그렇게 쏘는 건 아니고, 그리고 기다리면 좋아진다. 그리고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울트라 클리어를 하니까 굉장히 많이 좋아졌는데, 그럼 그거 말고 불편한 건 없으셨어요?
사실 불편한 점은 그 시술 받고 하루 이틀 불편했던 거랑, 그리고 시술 후에 약간의 홍조 생긴 거가 있는데, 사실 이 정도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그 정도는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거 말고 약간의 홍조.
네. <laughs>
그쵸. 그렇기는 한데 흉터 치료에서 다운타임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난치성인 경우에는 어쩔 수가 없는데, 근데 이제 최종적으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흉터 치료를 받았는데 뭐 없던 홍조가 생겼다, 뭐 피부가 민감해졌다, 피부가 뭐 어두워졌다, 저는 이런 거는 성공적인 치료라고 생각을 하진 않아요. 어쨌든 우리가 흉터가 좋아지는 치료를 받으시는 거지만 결론적으로는 피부가 좋아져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홍조나 이런 것까지 다 케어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 받으실 시술, 미라젯, 그리고 서브시전, 그리고 올리디아, 이런 시술들이 필요한 거예요.